자, 이거 기억할라나? 사의 배수는, 응? 음, 사의 배수는 어떻게 했죠? 끝에, 끝에 두 자리가 사로 나누어 지거나, 그죠? 어떻게? 끝에 두 자리가 사로 나누어져야 돼. 이거나, 어? 이거나, 아니면 영, 영, 뭐뭐 영, 영이다. 그러니까 뭐, 어떤 숫자가 짝 있고 끝에 영, 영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이건 사의 배수야. 지금 나눠봐. 제일 예를 들어서 작은 거, 이렇게, 이런 거 백, 백사로 나눠지잖아. 그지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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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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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 영, 그러면 <laughs> 이것도 사의 배수야, 이거. 또, 일, 이, 삼, 사, 저, 뭐, 가가지고 끝에, 어? 영, 사. 그럼 끝에 요 두 개가 이게 사의 배, 사로 나눠지잖아. 그죠? 그럼 이거는 이 전체도 사의 배수야. 그렇단 뜻이야. 그러니까 여기 영부터 구까지 숫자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삼, 여기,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사로, 사로 나눠줘야 되니까 이 들어와야 돼. 그죠? 또, 삼 안 되죠? 사 들어와야 돼, 이렇게. 또, 오, 한 오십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육십, 삼백팔십. 됐죠? 그 다음에 그 전에 여기 영 들어와도 돼, 여기. 영, 영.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? 영, 영이거나, 여기 있잖아. 이십, 사십, 육십, 팔십은 다 사로 나누어지잖아. 그죠? 모두 쓰시오. 요렇게 쓸게, 그냥 요렇게. 어? 옆에다 쓰면 좁으니까. 됐지? 삼백, 삼백이십, 삼백사십, 삼백육십, 삼백팔십. 됐죠? 음.